안녕하세요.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경상남도 산청군입니다. 지리산의 어천 계곡을 남쪽으로 시원하게 바라보고 있는 소나무 숲 아래 타인의 간섭 없이 우리 가족 조용히 힐링하실 수 있는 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소개에 앞서 진주행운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현장 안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위치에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경상남도 산청군 산청읍 내리라는 곳입니다. 자, 영상에 보시면 소나무 숲 아래 초록의 잔디마당이 시원하게 펼쳐져 있고 앞 전망 아주 좋습니다. 시원한 뻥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주택 옆쪽으로는 산보를 즐기실 수 있는 이런 자그마한 코스도 준비가 되어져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저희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 시멘트 포장 아주 넓게 되어 있고 주택 마당으로 이렇게 차는 시원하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택 주변으로는 소나무 숲이 이렇게 피톤치드를 딱 내밀면서 아주 공기 좋게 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어천 계곡을 바라보면서 거실 기준으로 해서 정남향으로 해서 집은 앉혀져 있습니다. 저희 토지 안으로 한번 들어옵니다. 저희 토지 경계는 위쪽에 보시면 석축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마당 이렇게 펜스가 다 경계로 다 되어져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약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이렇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일단 토지 경계 다 훑어보고 주택 내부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경계는 현장을 오신다 하시면 펜스 안 그대로 직사각형 요 모양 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요 대지 보시는 대지의 면적은 678제곱미터로 해서 205평입니다. 토지 가장자리를 이렇게 보시면 주택 뒤쪽으로 텃밭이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택 뒤편으로는 소나무 숲과의 경계는 석축으로 튼튼하게 마무리가 되어져 있고 가장자리 앞쪽으로는 펜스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창고 겸 보이는 이곳은 식구들이 놀러 오시거나 많은 분들이 오시는 걸 대비를 해서 다용도 겸 이렇게 세탁 공간과 화장실 공간이 따로 크게 겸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보시면 아궁이가 보입니다. 지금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건데요. 주택 입구에 있는 편백으로 되어 있는 편백방입니다. 이 부분은 아궁이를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토지 205평 중에 토지 뒤쪽으로 주택이 약 이렇게 20평 앉혀져가 있고 주차 공간과 앞쪽에 잔디마당에 아주 시원한 공간이 있고 옆쪽으로 텃밭 공간, 이렇게 토지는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2017년 7월 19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망이 지금 해발 250m, 자, 그 고지입니다. 전망 mountain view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전혀 막힘이 없고 쏙 시원하게 뻥 뚫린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조금 전 그 아궁이 보셨던 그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전체가 지금 편백으로 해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편백 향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는 한 번씩 오시면 이곳에서 거주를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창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 내부 들어옵니다. 현관을 지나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방이 두 칸 있습니다. 내부 욕실 한 곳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면적은요 66.12제곱미터로 해서 약 20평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거실과 방을 기준으로 해서 현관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신 산청군 산청읍 내리의 소나무 숲 아래 첫집입니다. 타인의 간섭 전혀 받지 않는 시원한 막힘이 없는 이런 시원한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도보 5분 거리에 남쪽으로 도보 5분 거리에 어천 계곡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토지 205평에 2017년도에 지어진 주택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요, 2억 1,500만 원입니다. 해당 주택에서 단성 IC가 한 10분, 15분 거리고요. 서진주 IC는 30분 내외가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더 많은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